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기옥의 시와 성경낭독 채널입니다. 정기옥의 시와 성경낭독 채널에서는 삼 분 묵상 칼럼을 새롭게 시작했어요. 요즘 저는 지혜서 잠언을 읽고 있는데요. 매일 묵상한 내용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올려드려요. 오늘 말씀은 잠언 십일 장입니다. 잠언 십일 장 구 절. 사특한 자는 입으로 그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지혜가 넘치는 사람의 옆에 있으면 그 지혜가 나에게 흘러옴을 느낍니다. 최근에 저는 이어령 교수님의 인터뷰를 읽다가 지식과 지혜가 저에게 흘러 들어옴을 느꼈어요. 인터뷰 기사의 제목은 이어령 마지막 인터뷰, 죽음을 기다리며 나는 탄생의 신비를 배웠네 였어요. 죽음을 기다리는 노년의 지식인이 탄생의 신비를 죽음에서 찾았다는 대목이 마음에 다가오더군요. 이어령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을 때 뭐라고 해요? 돌아가신다고 하죠? 그 말이 기가 막혀요. 나온 곳으로 돌아간다면 결국 죽음의 장소는 탄생의 그곳이라는 거죠. 생명의 출발점. 다행인 건 어떻게 태어나는가는 죽음과 달리 관찰이 가능해요. 나는 그렇게 탄생을 파고들었어요. 이어령 교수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에 가까이 가고서 나는 깨달았어요. 죽음을 알려고 하지 말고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걸요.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잠언의 말씀이 굳이 설명이 필요치 않게끔 이어령 교수의 인터뷰를 읽으면서 오늘은 잠언 말씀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잠언 십일 장 십사 절. 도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모사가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열 사람이 생각을 모으면 열 사람의 좋은 생각이 모여 지혜로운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입은 하나여도 귀가 두 개인 이유가 잘 듣고 잘 실행하기 위함이라 생각합니다. 혼자 아무리 똑똑해도 세상은 함께 협력해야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초석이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요. 가장 좋은 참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얻어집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 나누어지는 지혜는 서로를 살리고 성장시킵니다. 오늘도 참 지혜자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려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 샬롬.